그 모든 거를 싹 하나님 털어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때 시기가 아이엠에프라는 시기 때. 그리고요, 그때 모든 거를 가지고 있던 거. 근데 그때 아이엠에프 전에 내가 하나님을 잘 몰랐었어요. 그랬는데 아이엠에프 오기 전에서부터 이제 하나님을 내가 알게 됐어요. 복음의 능력을 알게 됐어요. 이 그리스도라는 비밀을 알게 됐어요. 근데 하나님이요, 이 그 전에 가지고 있었던 재산들을 완전히 다 털어버리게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내가 뭐를 깨달았냐면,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을 몰랐을 때 가지고 있었던 그거 연장선 아니겠구나. 하나님은 나에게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랬고 새로운 거 주시겠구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 그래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는 망하지 않겠구나. 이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걸 체험한 거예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믿음의 고백을 잘했어요, 제가. 그리고 어, 하나님이 지금 나한테 그때 이제 막 다 없고 막 진짜 뭐 딴 사람들은 다 뭐 잘 된 것 같은데 난 안 됐을 때도 내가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인생의 결론을 내실 거라는 고백은 늘 하고 있었고요. 내가 뭐를 알고 있었냐면 그때 이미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비밀을 누리고 있었어요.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그러니까 다 하나님이 다 털어버리기 전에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근데 내가 그리스도 이름이 만물을 복종케 하는 이름이야. 만물. 그러니까 해와 달도 그리스도께 복종해. 이 해와 달도 일 점 일, 지구도 일 초도 틀림없이 하나님 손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다 돌아가고 있고, 비를 내리게 하시고 비를 멈추게 하시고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있잖아요. 만물이 다 그, 그 그리스도 앞에 복종하고 있어요. 근데 그 이름을 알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아무것도 없게 만들더라고요. 그랬을 때 내가 그럼 그 안 된 그 환경 보고 내가 낙심하고 막 그랬었어야 되잖아. 아, 새 것을 주시겠구나. 그리고 그래야만 내가 그리스도 이름은 만물을 복종케 하는 이름이고 만물을 다스리는 이름이고 그 이름 앞에, 그리스도 이름 앞에 모든 만물이 다 그 앞에 무릎 꿇게 하는 그 증거를 갖겠구나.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의 비밀을 깨달았을 때부터 내 삶에는 계속 믿음의 고백이 됐었어요. 그리고 위기가 있죠. 위기요. 엄청 위기요. 아무것도 없어지는 게 얼마나 큰 위기야. 그때 내가 이제 하나님을 원망한 게 아니라, 아, 이게 나한테 와야 되는 거구나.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거 맞구나. 그럼 하나님이 새 것 주시겠구나. 그때 이제 깨달은 게 그거였었어요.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 십오 절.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와 뭐 하려고요? 함께 있으려고. 근데 하나님이 함께 있으려고 그러는데 거기에 보니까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있게 한다고 그래요. 그 내가 하나님 밖에 있었을 때는 내가 하나님한테 오는 거라고 보기에는 힘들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나에게 지금 하나님 자녀의 축복 누리지 못하는 귀신 계속 꺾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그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는 사람 돼야 되겠는데, 그리스도의 이름은 만물을 복종케 하는 이며 만물을 다스리는 이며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야. 그리스도 이름보다 뛰어난 이름이 없는데 그 그리스도 이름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고 완전한 이름이기 때문에 나는 완전한 축복 받은 거다. 그거가 이제 계속 누려진 거죠. 뭐 없었어요. 백불도 손에. 그런데도 완전한 이름이 누려졌어요. 그게 없는 그게 안 보이고 나의 완전한 이름이 있다. 이 그리스도 이름이 완전하게 역사할 거다. 예. 그러니까 자유한 거예요. 굉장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내가 뭐를요? 불공정 거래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과 어떤 거래가 아니라 그냥 믿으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와 있는 사실 믿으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막 어, 하나님과 나는 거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믿으면 되는 거구나. 어, 모든 게 자유하면 된 거예요. 없는 것 때문에 눌려갖고 거기에 묶여갖고 없는 거에 묶여있을 게 아니라 자유해야 되는 거구나. 뭐로? 그리스도로. 네, 자유했어요. 굉장히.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이렇게. 근데 어, 거기서 오는 그 무한한 그 능력, 무한한 생각, 그러면서 이제 점점 깊이 넓이 풍성함이 막 누려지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런데 이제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전부 하나님하고 무슨 거래를 해요. 거래. 그죠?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복 주시겠지? 예. 하나님은 거래하는 하나님 아니에요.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믿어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와 계신 거, 내게 완전한 그리스도 이름, 그리스도라는 이름 안에 모든 걸 다 담아놨어요. 그럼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하는 거예요. 그럼 그리스도 안에는 뭐가 있어요? 지식이 있어요. 지혜 있어요. 뭐 있어요? 경제 있어요. 그러니까 경제 회복받으려면 어떻게 해? 그리스도 이름, 그 이름으로 기도해야 돼. 그리스도 이름을 가지고 권세 사용해야 돼. 귀신 꺾어야 돼. 가난의 귀신. 그 귀신을 꺾는 기도 많이 하셔야 돼.
음,
기도를 이것저것 중언부언 많이 하지 말고요.
음,
정확하게 예수님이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어, 너 먹을 거 없는 거 알아? 그런데 예수님이 사람들 치료할 때 보면 뭐라 그래요? 내가 죄사함 받았다 그러고요. 그냥 귀신 들린 사람한테 가서 야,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이래요. 그 우리 이러면 돼요. 야, 내게 있는 이 가난의 저주의 세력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
내게 있는 이 가난의 세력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 반드시 예수 이름으로 명령해야 돼요. 그리고 사단도 인격적인 존재예요. 그래서 내가 그 귀신을 꺾을 때는 내 인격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을 믿음으로 꺾어야 되는 거예요. 그 나는 애들을 놓고나 나를 놓고도 귀신 꺾을 때 이래. 우리 아들 막 이렇게 열등감이 많았어요. 우리 아들. 또 내 키가 작아갖고. 그러면 야, 이 더러운 귀신아, 너 지금 우리 막내가 어? 지금 세연이가 누군지 알아? 이 더러운 귀신아, 너 걔한테 열등감 주고 그래서 걔를 막 어? 나태하게 만들고 무기력하게 만들라는 귀신아, 너 떠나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 그거는 정확한 기도예요. 열등감이 왜 오는 거예요? 열등감이. 그것도 요한일서 삼 장 마귀의 일이에요.
음.
열등감. 그러니까 그거, 야, 열등감을 줘서 열등감 하나 오면 다 연결돼요. 열등감도. 인간관계도 원만하지 못해요. 열등감이 오면요. 왜 저 주눅들게 하고요. 그러니까 예수 이름으로 지금 세연이를 키가 작게 해서 열등감 갖게 하고, 어? 그래서 주저앉게 만드는 귀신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 너 안 떠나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 막 이렇게. 실제 귀신을 보는 것처럼 꺾어요. 그리고 나를 가난하게 하려고 내 돈을 막 그냥 어떻게 물이, 물 흘러가듯 흘러가게 하는 귀신들이 있어. 그래 이 더러운 귀신아, 너 내, 나 가난하게 하려고 그러지? 돈을 내 돈을 뺏어가려고 그러지? 이 약한 귀신아. 나는 하나님의 딸이야. 너 내가 누군지 몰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귀신아, 내게서 떠나가. 가난의 귀신 내게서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 이렇게 명령해야 돼요.
그 동생들 보니까 돈은 무지 버는 것 같은데 없어 없어 맨날.
응. 그래서 하나님 나 뭐 돈 좀 주세요. 나 가난하기 싫어요. 나는 하나님 나는 돈 저 부자로 살고 싶어. 이런 기도는 중언부언이잖아요. 한마디로 그냥 귀신 딱 꺼버려야 돼.
음,
예. 예, 그래서 귀신, 사람들 기도하는 거 보면 막 한 시간, 두 시간, 네 시간씩 해요. 그 귀, 그 기도 다 들어봐봐요. 다 푸념이지.
음.
예. 하소연하는 거지.
그래서 그래.
예?
나 네?
하소연, 푸념이요.
그래서 기도 많이 하잖아.
지금 이렇게 해야 돼. 우리 아이들 지금 하나님 자녀의 축복 누리지 못하게 묶고 있어요. 사단이. 챙챙 감고 있거든요. 하나님 축복 못 누리게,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축복 못 누리게 하는 귀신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근데 우리 손주는 신학원 다녀갖고 거꾸로 하는 걸 알았더라.
예. 야, 저제 세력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결과 갖고 떠나갈지어다. 예. 윤리 도덕으로 막 미사여구를 쓰고 막 아름다운 말로 기도하려고 그러지 않아도 돼요. 예?
이거는 영적 전쟁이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왜 영적 전쟁 해야지. 뭐 이런 쓸데없는 말을 막 해 많이. 그잖아요. 영적 전쟁이에요. 예. 영적 전쟁.
깜짝 안 하고
예. 그래가지고 귀신과 자 지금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이 나라를 보고서 오, 이 귀신이 이 정사와 권세 잡은 자들을 자꾸 역사하고 다 거짓말하고 있구나.
깜짝 해놓고.
어? 백성들을 다 속이고 있구나. 어? 이러니까 이래. 정사와 권세 잡은 자들을 자꾸 역사하는 귀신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를 엄청 잘 배워야 돼. 어떤 사람은 막 꼭 기도원에만 가면 되는 줄 알고 있어요. 응, 어디 가서 또 이렇게 안수 받아야 되는 줄 알아요. 막 안수. 어? 우리에게 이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는 다 와 있어요.
나도 순복음교회에서는 맨날 안수받아.
예. 누구한테 귀신 쫓아내는 사람한테 가야 되는지 알고 또 막 쫓아다녀요.
맞아.
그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죄예요. 죄가 그게 죄예요. 이미 다 줬는데? 우리 안에 와 계신데? 그 이, 하나요. 일치된 거예요. 분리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주 그냥 막 내가 그러잖아요. 생명으로 능력으로. 생명, 씨가 있어. 계속 번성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번성. 계속 번성하셔야 돼. 예. 예수 이름을 진짜로 믿으면요, 쪼그라드는 거 아니에요. 아, 예수 믿는데 저 집안은 왜 저렇게 됐어? 그거 예수 안 믿어. 안 믿는 거예요.
음,
분명히 안 믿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요, 예수의 이름은 생명이고 능력이기 때문에 그게요, 자꾸 번성하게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내 지경이 뭐 한다 그래요? 넓어진다고 그래요. 내 지경 넓어지더라고요. 예, 워싱턴에서, 한국에 살았는데 워싱턴, 시애틀, 이제 시카고까지 지경이 넓어지더라고요. 그죠? 지경 넓어져요. 왜? 오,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만 여기가 좋사옵나이다. 어, 그거 아니에요. 온천하 만민 열방. 예. 그래야지 하나님의 자녀의 수준의 그릇이지.
네.
하나님의 자녀가 내가 일산에서 태어났으니까 일산에서만 살아야 돼요? 아니요. 열방을 놓고 우리를 부른 거에 대한 그릇. 예, 열방에 못 나가게 하는 것도 내 생각이 잡힌 거잖아요.
음.
말씀에다 맞춰야 돼요. 말씀.
음.
예, 말씀에 맞추세요. 내 생각에다 맞추지 마시고.
네. 아멘.
예.